토끼띠들은 올해 을사년 일 년 동안 모든 것을 투자도 어디 하지 마시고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 누군가가 나한테 시비를 걸어오고 싸움을 붙여도 피해 가시는 것이 맞습니다. 올해가 나쁘다고 내년까지 나쁜 것은 아니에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황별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오늘은 또 어떤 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볼까요?
네. 네, 오늘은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이제 토끼띠 분들에 대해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운세 알아볼 건데, 이분들의 운기를 좀 자세히 알아보기 앞서서 좀 이분들은 좀 어떤 성격이나 성향으로 인해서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음. 네. 네. 토끼띠는 보기보다는, 보기에는 굉장히 온순하지요.
음, 네네.
온화하고, 어, 그렇지만, 어, 사실상은 속에는 굉장히 강인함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끈기가 굉장히 강하다고 봐야죠.
음, 음, 아, 그래요?
의지가 강하고. 네. 어.
음, 그럼 약간 이분들은 끈기나 의지가 강해서 뭐 한번 일을 하면은 뭐 금방 관두거나 뭐 이런 일은 별로 없겠네요, 선생님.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좀 최선을 다하는.
어, 그러니까 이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자기 혼자만의 일을 하면 좋아요.
음,
누구랑 같이 더불어, 어, 일을 보다는 혼자 스스로가 어떠한 것을 정해서 일을 하시는 것이, 어, 차라리 더 소득이 있다고 봐야죠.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이분들은 어떤 인간관계를 좀 형성하고 있을까요?
토끼띠들은, 어, 인간관계가 좋아요. 음, 왜냐하면 어, 내면의 온순한 부분, 사람들과 유대관계에서 편안함을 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계에서는 그렇게 무관하는 부분이 없다고 봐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인간관계도 대체적으로 괜찮은 편이겠네요, 선생님.
음, 괜찮죠, 토끼띠들이.
음, 다행입니다.
네. 네.
선생님, 그러면은 이 토끼띠 분들의 장점과 좀 아쉬운 점을 좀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어, 토끼띠들의 장점은, 음, 착해요.
음,
음, 그리고 누굴 그렇게 미워할 줄을 잘 모른다고 봐야 돼요.
음,
그러다 보니 어떻게 생각하면 나쁜 점으로 봤을 때는 너무 많은 사람들을 다 좋아하다 보니 <laughs> 또 어떻게 보면 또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음.
온순하니까.
아, 그래요?
예.
아, 그게 좀 좋은 점이 될 수도 있고 좀 안 좋은 점이 될 수도 있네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런데 남자들 분들로 봤을 때 요런 토끼띠들하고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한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어, 남편을 잘 공경을 하고 남편을 잘 받들고, 음, 얘기도 잘 들어줄 것이고.
네. 음,
예.
아, 좋네요.
좋죠. <laughs>
그 이분들은 좀 시도해보는 게 좋겠네요.
네.
<laughs> 자, 그럼 다음 넘어가서 이 토끼띠 분들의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봤을 때 이제 하반기 전에 이 상반기 좀 여쭤보고 싶은데 또 이분들이 또 삼재가 이번에 들어와서 좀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하반, 상반기는 좀 어땠나요?
네. 네. 음. 음. 네. 음. 어, 토끼띠가 올해 을사년도 운세로 봤을 때는 사실은 좋은 운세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어, 운세의 기운이 좋지 않은데 거기다가 삼재까지 덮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올해 토끼띠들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첫째, 집안에 이 부모의 초상이 날 운이 있고, 어, 그리고 본인 자신으로 봤을 때는 교통사고, 차사고, 다쳐서 뼈가 부러져서 기부스를 해야 된다든지 이런 기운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삼재의 기운을 좀 무시 못하는 부분도 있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음,
삼재팔난이라는 것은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여덟 가지 재난, 자연재해까지 플러스 해가지고 그거를 다 겪을 수 있는 것이 삼재니까요.
아, 아,
그래서 삼재는 원래 무서운 것입니다. 예. 그래서 삼재가 드는 해운에는 꼭 삼재풀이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뭐 지금 한다고 해서 뭐 늦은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아, 그렇죠. 아주까지 올해가 시작이었으니까, 드는 삼재였으니까 나가는 삼재까지 꼭 다 하셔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이게 뭐 한 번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좀 시기별로?
음, 이 삼재는 꼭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해요. 들어갈 때 하고, 어, 또 묵은 삼재라 해서 또 묵삼재도 하고, 나가는 삼재라고 해서 나갈 때 삼재가 잘 나가야 되니까, 어, 나가는 삼재 때도 원래 해야 되고.
아, 아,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좀 큰가 보네요, 네.
네. <laughs> 음, 그죠. 어, 인간은, 어, 예를 들어서 나쁜 기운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인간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피하면 비껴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나쁜 액운이 내려오고 있는데 인간이 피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부딪히겠죠.
맞네요.
음, 그래서 어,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지 우주에는 인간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 기운을 열심히 공을 들이시면 그 좋은 에너지가 오게 돼 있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럼 그런 부분은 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 하반기, 선생님, 하반기는 그러면 좀 그 기운이 좀 이어가나요?
네.
아니면 좀 어떤가요, 선생님?
토끼띠 하반기 운세는 상반기처럼 좋지 않은 기운에 나쁜 것까지 삼재까지 덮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하반기 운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토끼띠들은 올해 을사년 일 년 동안 모든 것을 투자도 어디 하지 마시고 자제를 하셔야 됩니다.
음,
어, 그래야 어, 사람과도 누군가가 나한테 시비를 걸어오고 싸움을 붙여도 피해 가시는 것이 맞습니다.
음,
어, 올해는 내가 잘못을 하지 않아도 내가 잘못을 덤태기를 쓸 수 있는 운세가 어, 토끼띠의 운세입니다.
음. 아.
예.
그럼 올해는 약간 뭘 하든 약간 조심해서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네, 토끼띠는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아, 그, 음.
예, 좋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은 특히 이 부분 좀 강조하실 말씀이 좀 있을까요, 선생님?
토끼띠의 철, 첫째적인 것은 이사하지 말아라.
이사.
네, 움직이지 말아라.
아, 네네.
그러니까 그냥 옛 것을 지키고 가만히 있어라.
음,
어, 그래서 움직이면 무조건 탈이 난다. 그것을 올해 어, 하반기에 가장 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토끼띠 분들은 한 번 더 올해 지나갈 때 동안은 뭐든 한 번 더 좀 짚고 넘어가는 게 좀 중요하겠네요.
네. 그러니까 옛 것을 지키고 조금 음, 조용히 사시는 것이, 자, 가만히 계시는 것이 어, 도움을 받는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토끼띠 분들은 이 말씀 들으시면 그래도 한 번 더 새겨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선생님, 그렇다고 해서 모든 토끼띠가 다 뭐 안 좋다, 조심해야 된다는 아니잖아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쵸?
어. <laughs>
이분들 사이에서도 좀 괜찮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자기가 태어난 생일, 생일날, 어, 달을 잘 태어나면 그 기운은 바뀔 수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뭐 지금 당장 본인이 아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 또 삼재기도 하니까 한 번 더 상담 한번 받아보는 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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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셔서 어, 나쁜 기운이 있으면 좀 피하고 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좀 더 걱정되시는 분들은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연락드려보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그래도 토끼띠 분들에게 좀 그래도 희망적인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올해가 나쁘다고 내년이 나, 내년까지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올해 어, 우리가 동지 섣달이라 그러죠. 동지달 음력 십일월이 가까이 오면은 내년 운세가 오는 거와 똑같은 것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가을에 겨울에 찬서리가 내리시면은 내년 운세가 들어가시니까 그때까지만 잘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선생님.
네.
저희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